예산 상설시장 돼 있죠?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. 여기 들어가서도 길 잃으면 안 되니까 잘 좀 따라다니세요. <laughs> 아니면 이따가 저기 시간 맞춰서 찾아오시든지. 근데 왜 안 오세요?
저쪽에도 있나, 저쪽에도?
저기 사과는 이따 사셔도 되는데. 사과는 이따 갈 때 사고 거기 쳐다보다 시간 다 갔다. 여기 샌드위치 집도 있고.
국수는 어디서 팔냐 저간다.
국수를 다니다 보면 있어요. 이게
안 마른 거.
마른 거는 다니다 보면 있어요. 일단 저기 여기 구경을 하시고 마음에 드는 걸 잡수든지 사가지고 가든지 하셔야지. 아우, 맛있는 냄새 난다. 여기 오니까. 육회 젊은 애들 많이들 앉았네. 육회 비빔밥, 열무 비빔밥. 국수? 국수 이제 일단요 조금 구경하고 먹는 게 낫지 않아요? 먼저 잡수고 싶어요? 국수야 뭐 여기저기 다 국수집이지 뭐. 아이고, 할매 조끼 따뜻하겠다. 할매 조끼 많이 나왔네. 시장 닭볶음.
여기가 백종원 가게?
네, 오세요. 저쪽에 그 조금 더 가야 돼. 치즈 김밥. 이 쿠폰도 판다 해가지고. 국수집은 저기도 있고. 여기 오세요. 예, 일단 한 바퀴 일단 구경하고 좀 잡숴야지. 지금 뭐 먹으시려고 배고프세요? 여기는 카스테라도 파는 집. 빵 파는 집. 이제 여기 구경하고 필요한 거 있으면 먹고 사세요. 예, 골목 양조장도 있어요. 양조장. 막걸리 집도 있어요. 예, 막걸리 사가도 되죠. 여기. 여기 술 파는데. 예, 구경하실래요?
안 먹는데.
<laughs> 갈 때 사가지고 가세요. 뭐, 여기도 국수집, 전신의 국수집이 젊은 애들이 많네. 여기도 있고. 여기가 옛날에 시장이에요. 예, 오랜 그 시장인데 여기를 다시 이렇게 시장으로 활성화시킨 거예요. 자, 여기 보세요. 여기. 자, 여기가 저 우리 백종원 시장 골목에서 이제 시장이에요. 사가지고 여기서 뭐 잡수고 싶은 거 있으면 잡수고 여기 돌아다니면서 사가지고 잡수면 돼요. 응? 여기 이제 이렇게 보세요. 이제 한 바퀴 돌면.
아, 이렇게 오세요.
여기는
응? 그러니까 여기는 구경만 하고 저쪽으로 갈게요. 저기 저 국밥하고 국수집인데요. 예, 예, 글로 가세요. 아, 국수하고 국밥 좀 내가 안내해 드릴게. 이리 오세요. 아. 옥수수, 아이고 맛있겠다. 군밤. 군밤 좀 봐라, 저 군밤. 다 나오셨어요? 나이 드신 분이 배고픈가 보다. 여기 국수 파네요. 얼른 사세요, 국수. 국수 아까 누가 찾았잖아요. 이제 지나가면 못 살아요.
먹는 국수는
이거는 아까 누가 뭐 안 물어봤어요? 국수? 얼마냐고. 하나 얼마씩이에요?
5,000원씩.
하나요? 한 달에 5,000원?
네, 이거 하나 5,000원씩.
안 산다고? 그럼 갈게요. 필요하신 분만 사세요. 야, 오징어 봐라, 오징어. 오징어 맛있겠다. 오징어 굽는다. 요리 오세요.